어둠이 내려앉고 별과 달이 떠오를 때 산책하며 특별한 작품을 만날 수 있는 곳, 바로 광산구 수안동에 위치한 별밤미술관에 제가 왔습니다. 야, 오늘도 어김없이 어둠이 내려앉자마자 불이 환하게 켜지며 멋진 작품들을 감상을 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야, 지금 조명을 받는 여러 작품들이 보입니다. 그런데 굉장히 익숙한 장소도 보이거든요. 지금 어떤 전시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센터장님 만나서 이야기 한번 들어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야, 오늘도 어김없이 불이 환하게 켜졌습니다.
네.
지금 어떤 전시가 이루어지고 있나요?
네. 네, 그동안 저희는 그 전문 작가분들의 작품들만 전시를 했었습니다. 그러다 중에 이제 어떻게 하면 시민들이 직접 참여할 수 있는 전시가 있을까 하다가 나도 작가다 광산사진 컨테스트라는 것을 기획하게 됐습니다.
네.
네.
오, 나도 작가다.
네.
그러면 지금 보이는 이 작품들은 다 시민 작가의 작품인 거네요?
네, 맞습니다.
와, 이런 거 관심 많으신 분들 굉장히 많은데 참여도가 굉장히 많았겠어요.
네. 네, 맞습니다. 저희가 9월 14일부터 10월 22일까지 약 1개월 동안 공모를 했는데 총 94명의 시민분들이 266점의 작품을 출품하셨습니다.
우와, 네.
그중에서 이제 선정된 작품들이 25점입니다.
야, 그 중에서도 또 5점이 지금 이곳 별밤미술관에 전시 중에 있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네.
아니, 센터장님도 어떻게 심사에 참여를 하셨어요?
네, 저는 참관만 했습니다.
아, 참관을 하셨구나.
네. 네, 네.
그러면 참관하시면서 유독 그 작품이 내 마음에 쏙 들더라 하는 그런 작품이 있던가요?
예, 저 광산구는 굉장히 넓은데 곳곳이 다 아름답습니다. 산과 강, 들, 그 다음에 그 속에서 살고 있는 도심 속의 일상 속의 모습까지, 그러니까 모든 것이 다 아름답기 때문에 그냥 사진만 찍으면 그게 바로 작품이 됩니다.
아, 이렇게 자연스럽게 콕 하나 안 찍고 다 마음에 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아우, 그럴만도 해요. 광산구 예쁜 곳 너무 많죠.
네,
찍으면 다 작품이 되는 곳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렇다면 지금 전시 언제까지 이루어지나요?
지금 전시는 12월 1일부터 30일까지 하는데요. 운영 시간은 저녁 6시부터 자정 12시까지입니다.
오, 연말까지 이렇게 쭉 진행이 되니까 산책하면서 이렇게 작품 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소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야, 훌륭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또 우리가 항상 거닐던 그런 곳곳을 이렇게 작품화해서 걸어두니까 더 특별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런데 특별한 분이 또 계십니다. 자, 이번 콘테스트에 참여해서 수상하신 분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만나서 너무 반가워요. 혹시 본인 작품이 어떤 거예요?
네, 제 작품은 꼬물이 세상이라고 여기 강아지들 보이시죠? 이거요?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죠?
지금 보이는 저 꼬물이. 어머, 꼬물이 사진은 사기 아니에요? 모든 사람의 마음 훔치잖아요.
네.
아니, 먼저 작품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아, 저희 아빠가 동곡에서 하우스를 하시는데 거기에 경수라는 강아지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 종종 아빠 일 도와드리러 가는데 아빠 갑자기 경수가 아빠 됐다 이러시는 거예요. 가지고 옆에 하우스 가봤더니 꼬물이 5마리가 저렇게 있어가지고 너무 귀여워서 사진 안 찍을 수가 없잖아요.
어머, 어머. 야, 그럼요.
그래서 딱 찍었어요.
야, 진짜 순간 포착이 낳은 엄청난 작품. 와, 경수가 열일했네요.
<laughs> 맞죠?
<laughs> 아, 우리 또 시민 작가님도 순간을 잘 잡아냈지만 경수가 열일했네. 정말 너무 귀여운데, 아니, 이거 1등 했다고, 금상 받았다고 연락받았을 때 어떠셨어요?
처음에 친구들한테만 말했었거든요. 이거 참여한 거. 그래가지고 거짓말인 줄 알았어요. 장난치는 건 줄 알았어요. 친구들은.
아, 친구들한테 거짓말하지 마라. 만우절도 아닌데, 나를 농락하냐. 하지만 진실인 걸 알았을 때.
네, 좀 너무 기뻤어요.
야, 진짜 기쁨의 그 표정이 여기까지 느껴져요. 얼마나 행복하셨을까. 근데 딱 꼬물이 사진 찍은 것만 봐도 구도도 그렇고 이 저 꼬물이들의 표정도 잘 잡은 거 보니까 평소에 사진을 하시는 분인가?
사진 하는 건 아닌데 사진 찍는 걸 좋아해가지고 많이 찍어요.
역시 평소에 열심히 또 이렇게 습관적으로 사진을 찍은 그 보람이 여기에서 발휘가 되는군요.
그렇죠.
그러면 저도 이렇게 우리 시민 작가님 또 이렇게 금손을 만났으니 어떻게 저도 작품의 대상이 되어 우리 작가님의 이렇게 작품이 되고 싶은데 하나 찍어주실 수 없을까요?
혹시 제 작품이랑 같이 찍으실까요?
작품 속에 박지선 작품. 어머, 너무 좋아요. 우리 또 이것도 인연인데. 아, 셀카로 가나요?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셀카.
어머, 예쁘다, 예쁘다. 각도 잘 잡아주시고. 하나, 둘, 셋. 착각! 오, 좋다. 한번 보여주세요. 오, 잘 나왔는데요? 어머, 저 너무 잘 찍어주신 거 아니에요? 이거 삭제하시면 안 돼요.
네.
다음 콘테스트에 있으면은 이거 대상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좋아요.
<laughs> 눈동자 흔들리셨어. 네, 아무튼 만나서 너무 반갑고 수상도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멋진 사진 기대할게요. 인터뷰 감사드려요.
감사합니다.
야, 저는 이 좋은 사진이라 하면 뭔가 좋은 카메라가 필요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 동네 구석구석 자신의 애정과 관심이 이렇게 멋진 작품을 낳을 수 있다는 걸 오늘이야 깨달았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곳 공원 거닐면서 멋진 우리 동네 풍경 작품들 한번 만나보시는 거 어떨까요? 자, 지금까지 반짝반짝 빛나는 수안동에 위치한 별밤미술관에서 박지선이었습니다. 반짝반짝 오이!